시편 72편은 이상적인 왕국의 이상적인 왕에 대한 초상으로 왕의 품성 그리고 왕국의 성격과 크기, 영속성을 묘사합니다. 아름다운 묘사체인 이 시로서 시편 제2권이 끝나는데 이 시는 아마도 다윗이 왕위를 물려받는 아들 솔로몬의 선별된 통치력을 격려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은 것 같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영광스러운 왕이었긴 하지만 본시에 묘사된 것 같은 이상적인 왕은 못 되었습니다. 온 인류가 대망하는 평화의 왕, 공의의 왕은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1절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본절의 주의 공의는 율법의 기준에 부합되는 옳은 행실을 말합니다. 2절입니다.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최우선으로 해야 할 일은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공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본절은 왕의 백성에 대한 통치가 공의로울 때 그 결과로서 나타날 나라의 평강을 노래한 것으로 보이는데 왕의 공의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어 풍년이 드는 모습을 노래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4절입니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백성의 지도자인 왕이 먼저 하나님의 공의를 실현하면 백성도 왕을 본으로 삼아 하나님을 경외할 것입니다. 6절입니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대지가 빗물을 고대하고 있듯이 백성들은 공의로운 왕을 기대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7절입니다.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다할 때까지 이르리로다. 솔로몬 시대가 태평성대가 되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끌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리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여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2절부터 본절까지는 솔로몬이 공의를 행함으로 하나님께 복을 받아 주변 나라가 다 솔로몬에게 복종하기를 바라는 다윗의 바람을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18절입니다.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다윗의 아들 솔로몬은 다윗의 바람처럼 이스라엘에서 가장 영화로운 왕이 되었지만 그 영화를 얻기 위해 이방신을 받아들이는 악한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재물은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